이천십오 년 패션 트렌드는 평범하지만 은은한 멋스러움을 표현하는 normcore 패션. 트렌드에 맞게 양털 신발이 패션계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 재조명받는 양털 부츠 중에서 핫한 아이템이 있다? 스타일뿐만 아니라 기능성까지 갖춘 신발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제작진이 찾아 나섰습니다. 아이템을 찾기 위해 찾아간 곳은 한 스키장. 모두들 신나게 스키나 보드를 즐기고 계신데요. 하얀 눈밭에서 남녀 불문하고 즐겁지 않을 뿐이야 어디 있을까 싶지만 미끄러운 눈길에 아찔한 상황들이 자주 연출됩니다. 아우, 조심하셔야죠. 아니 근데 옆에 분은 전혀 미끄러지지도 않고 오히려 옆에 넘어진 여성분을 부축하는 여유까지? 이 여성분은 운동신경이 좋으신 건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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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키 타러 오셨나봐요.
네.
네, 같이 놀러 왔어요.
아니, 아까 보니까 그 자꾸 넘어지시던데, 아, 몸 좀 괜찮으세요?
네, 아니, 제가 운동신경은 좋은데 너무 미끄러워서 계속 넘어지더라고요.
아니, 운동신경이 좀 좋으신가 봐요.
아, 저는 오히려 운동신경 별로 안 좋은데 이 신발 신었더니 좀 안 미끄러운 것 같아요.
신발이요?
네, 이 신발이 진짜 빙판길에서도 안 그렇고 그다음에 눈밭에서도 전혀 안 미끄러져요.
아, 잘 안 미끄러진다고요?
네, 하나도 안 미끄러워요.
어, 그럼 저희가 한번 볼 수 있어요?
아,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laughs>
평범한 부츠로만 보이는데 뭐가 다르다는 거죠? 따뜻한 양털 신발이라는 점 빼곤 별다를 바를 모르겠는데요.
아니, 이거 여성분들이 많이 신는 이거 어그부츠 아니에요?
아, 이게 그냥 보기에는 그냥 보통 어그부츠인데요. 이게 사실 밑바닥이 논슬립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츠라고 해요.
논슬립이라고요?
네, 논슬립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빙판이나 눈밭에서도 하나도 안 미끄러지는 거래요.
미끄러움을 방지한다는 논슬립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 일반 신발과 한 짝씩 바꿔 신어달라고 부탁한 제작진. 일반 부츠를 신은 신발에 체중을 기울이자 어어 저거 봐요. 오, 미끄러지네. 그런데 오늘의 아이템을 신은 쪽으로 체중을 지지하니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었는데요. 어우, 오늘의 아이템 대단한데요. 미끄러운 신발 때문에 자주 넘어져 위험해 보이던 여성분께 오늘의 아이템 신발로 바꿔 신게 한 뒤 아까와 같은 길을 걷게 하니 오, 안 넘어지고 잘 걷는 모습.
아, 지금 이렇게 걷고 있는데 아까하고 좀 어때요?
아까는 자꾸 미끄러져서 발이 시려웠었는데 지금 이 신발 신으니까 안 미끄러지고 좋은데요?
좀 더 정확한 기능을 알기 위해 찾아간 곳. 본사의 한 곳에서 뭔가에 열중이셨는데요. 미끄러운 오일을 판 위에 잔뜩 뿌리고 그 위로 부츠를 신고 올라가자 일반 신발로는 버티기 힘든 미끄러운 오일 위에서도 전혀 미끄러지지 않는 모습이 눈에 띄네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어그부츠 같은 경우에는 바닥면의 미끄럼 방지 기능이 적거나 거의 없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일반적으로 어그 제품은 바닥면이 구십 퍼센트 이상 중국에서 제조되는데요. 그래서 바닥과 접지면이 굉장히 얇고 사용되는 고무가 일반적인 고무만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과 같은 경우엔 미끄럼 방지 기능이 된 그 입증된 특수 고무를 사용해서 바닥면을 제조하게 됩니다. 디자인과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미끄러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촘촘한 격자 무늬로 되어 있고요.
미국 특허청과 한국 특허청의 디자인 등록도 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특수 고무이고 이 사각 모양이 논슬립 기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비교화면 다시 보실까요? 보통 양털 부츠의 경우 잘 미끄러워지는 것에 반해 특수 고무 재질로 만든 부츠는 조금의 미동도 없어 보이는데요. 이게 바로 기술력 아니겠어요? 어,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입증된 특수 고무로 제작된 바닥면과 선명한 사각 모양이 논슬립 기능을 도맡아 하는 거였군요. 마찰 계수는 낮을수록 미끄럽다는 의미. 일반 운동화가 영 점 삼이인 반면 오늘의 아이템은 무려 영 점 팔공! 미끄러지지 않는 게 어쩜 당연했네요.
저희가 어그부츠 브랜드 중에서는 최초로 호주 정부를 통해 공식 울마크 인증을 받았습니다. 제품도 중국이 아닌 호주 현지에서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생산되고 있고요. 보시면 부츠 안쪽까지 양털로 되어 있어서 맨발로 신더라도 착용감이 편안합니다. 신으셨을 때 발에 땀을 흡수하면서 또 공기순환이 잘 돼서 뽀송한 상태로 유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패션에서도 어디 하나 밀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브랜드의 최고의 강점은 미끄러지지 않는 논슬립 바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수한 기능과 밀리지 않은 디자인을 다 잡은 오늘의 아이템이다 보니 이렇게 많은 곳에서도 인정을 했네요.
최근 몇 년 사이에 양가죽 양털로 된 어그부츠의 인기가 상당히 높아지면서 다양한 디자인의 상품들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양가죽 양털 부츠의 가장 큰 단점인 미끄러움으로 인한 빈번한 낙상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당사에서는 디자인과 안전을 생각하여 어그부츠의 단점인 미끄러움을 방지하기 위한 논슬립 알럭 부츠를 출시하게 되었고, 겨울철 눈길과 빙판길에서 안전을 지켜줌은 물론 양털 부츠의 부드러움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제공해 소비자 여러분께 보다 나은 만족을 드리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디자인에 보온성은 물론 뛰어난 기능과 수분 흡수성까지 오늘의 아이템으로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